홍릉낙엽버섯입니다. 이 버섯은 조직이 얇기는 하지만 다량 발생하기 때문에 식용버섯으로서 활용해 볼 만합니다. 일단 향기가 좋고요. 버섯에서 향기가 좋은 향기가 나고요. 맛이 좋습니다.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산을 깎아 가지고 조성한 동네라서 약간의 그 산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산에서 발생하는 버섯도 많이 발생하는데 지금 여기 동네에 이 버섯이 상당히 많이 발생해 있어요. 채집해서 한번 먹어볼 만한 양은 나올 것 같아요. 그물버섯 아재비입니다. 요 정도 크기일 때가 가장 식용하기, 채집하기 적절한 시기입니다.
올해는 그물버섯 아재비를 못 먹어봤어요. 아직까지도 계속 지방에 돌아다니느냐고 못 먹어봤는데 오늘 아주 어린 개체가 일단은 3개 정도는 보이네요. 그래서 가져가서 맛은 한번 보겠습니다.